당신 준비해요. 내 뒤에 있는 장식장 세 번째 줄 왼쪽 화병, 그걸 움직이면 비밀 통로가 나와요. 거기로 가서 여길 떠나요. 다시는 돌아오지 말아요. 알겠어요? 날 죽이려고 했잖아요. 말했잖아요. 만약 당신이 정말로 손을 쓸 수 있다면 내 목숨을 당신에게 주겠다고. 왜 그래요? 혹시 방금 내가 너무 아프게 잡았어요? 어디 아파요? 괜찮아요, 괜찮아. 내가 여기 있잖아요. 최고였어요. 허니칩 씨가 아니었다면 그런 연기도 안 나왔을 거예요. 왜냐하면 진심이니까요.